보여주셨으니까. 네.
어, 저희가 <laughs> 띵곡이라고 하면 이번 Windflower가 아닐까.
아, 이유가 있다면요? 네.
가장 최신 따끈따끈한 곡이기에, 그리고 또 노래도 너무 좋고, 네, 그렇습니다.
맞습니다. 네, 어, 오늘 또 Windflower도 함께 많은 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고 있으시죠. 우리 또 이천십팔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우리 또 팬분들에게 어, 전할 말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우리 팬 여러분께도 한 말씀 부탁을 드릴까요? 네.
네, 일단은 오늘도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내년 이천십구 년에도 항상 건강하고 또 저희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도 항상 좋은 무대와 음악으로 보답하는 마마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잠시 뒤 본식에서 멋진 무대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무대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네, 이공일팔 KPMA의 또 마마무도 함께 자리를 해 주었네요.